하나, 둘, 빨리 가, 복돌. 아, 고구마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좀 많이 쪘습니다, 지금. 아, 그래서 다시 S라인을 만들기 위한 강도 1.5 등산로, 예, 비탈길이 이렇습니다. 그때 말씀드린 공동묘지. 원래 여기가 산을 내려오는 곳이고 올라가는 곳이 따로 있는데, 여기를 올라가는 등산로로 택한 이유는, 아, 공동묘지, 내려오다가 해가 지면 못 내려옵니다. 그래서 한 3배 먼 길로 내려온 적이 있어가지고, 복돌 가자! 가자! 가! 코카스파니엘이 사냥개라 가지고 강아지 중에 아마 후각은 최고로 뛰어난 견종입니다. 저리 가자. 아, 그 중에서 후각이 뛰어난 펫 황복돌, 후각 천재 황복돌. 지금 벌써 몸이 S라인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산을 올라오면서 볼일을 한번 큰 걸 봤기 때문에, 아, 이제 여기서 도망을 가면 숨어 보겠습니다. 숨었습니다.